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LG헬로비전 헬로티비 UHD 정품 리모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1% 할인된 18,000원의 셋톱박스를 편리하게 제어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 TV 시청 경험을 누리세요. 4위입니다. 따뜻함이 필요한 순간 접이식 발난로가 당신 곁에 쾌적한 온기를 선사하는 파티션 히터로 발을 따뜻하게 녹여보세요. 책상 밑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여 포근함을 느껴보세요. 3위입니다. 모토로라 디지털 전화기 C7201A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통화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9% 할인 혜택을 누리고 편리한 통신 경험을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건조기 세트 블랙캐비어 색상 놀라운 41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4kg 세탁과 17kg 건조 용량으로 더욱 편리해졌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프롬비 더블미스트 무선 가습기 필터 세트 500ml 대용량의 파스텔 블루 색상으로 공간의 싱그러움을 더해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호흡을 선물합니다.